예, 아, 류시현 씨가 사실 뭐 진행도 잘하시지만 연기를 또 아주 잘하시거든요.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은 뭡니까?
제가 처음 했었던 게 MBC에서 했던 궁이라는 드라마가 있어요.
아, 궁, 맞아.
윤은혜 씨하고 주지훈 씨 나왔던 윤은혜 씨 채경이 담임 역할이었어요.
예.
그래서 채경이가 궁에 들어가기 전에 학교에 있을 때만 나와서 비중은 크지 않았지만 그 생각했던 것보다 드라마가 너무 잘 돼서 예.
예. 예. 초대박 났죠. 맞아요. 궁.
그래서 제가 또 처음 했던 거라 그래서 기억이 좀 나는 것 같아요.
아직은 내가 이거 못 해봤는데 꼭 요건 좀 해보고 싶다 하는 역할 있습니까?
일단 제가 운동을 좋아하니까 좀 스포츠 드라마도 해보고 싶고, 그리고 또 저를 딱 보시면, 저를 보면 전 어떤 여자 같아요? 전 어떤 여자 같아요?
폴서울 지금 깜짝 놀랐다.
난 어떤 여자?
무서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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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하나만 더 해봐. 또.
깜페, 깜페. 깜페.
깡패.
깜페, 깜페. 야, 일로 와, 야, 일로 와. 야, 이씨. 야, 이씨. 나가, 이씨. 이런 약간.
네, 아, 그니까요. 네.
아, 형님, 형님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죄송합니다, 형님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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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여기 앉아, 여기, 여기, 여기. 네. 아유, 그래, 그래.
근데 류시현 씨 그거 물어본 이유가 뭐예요?
아, 저를 보면 사람들이 다 이렇게 선생님이나 그런 이미지 먼저 떠올리시거든요.
예, 깐깐하고 뭐 이런 이미지.
예, 깐깐하고 이런 역할을.
예.
근데 제가 약간 생각보다 허당기가 좀 있어가지고 저는 진짜 시트콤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
<laughs>
잠깐.
제 이미지를 떠올리지 못하시더라고요.
아, 그런 모습을 사실은 관계자들한테 자꾸 보여줘야 돼요. 그래 캐스팅도 오는데. 그래서 오늘 허당끼 있는 춤으로 한번. 예, 춤 어때요? 춤 한번.
좀!
예? 이거 한번 보여줘야죠. 예.
제가 어떻게 폴서울과 한번
그럴까요? 자, 즉흥적으로 한번 춤 한번 가요.
왜 이렇게 잘 맞지?
예.
무슨 춤 할까요? 제가 따라할게요.
음악 주세요.
음악에 맞춰서 따라할게요.
음악 맞춰서?
뭐야,
자, 끊어, 끊어, 끊어. 됐어요, 됐어요. 예.
정신없어.
자, 바로 문제 갑니다.
빨리 좀 빨리.
홀 갔잖아.